안녕하세요. 저는 마지막 연애가 삼 년 전일 만큼 오랜 솔로 기간을 보냈는데요. 그래서인지 연애 세포들이 다 없어진 것 같아 주변 친구들이 오히려 걱정해줄 정도였어요. 그러다가 소개를 받게 되었는데 대화도 잘 되는 편이었고 전반적으로 분위기가 좋았거든요. 그 뒤로도 몇 번 만나서 데이트를 했고요. 그 오빠는 굉장히 매너가 좋고 유머러스한 편이에요. 그래서 같이 있다 보면 어색하기보단 즐겁게 있게 되고요. 그리고 제 말도 잘 들어줘서 대화가 잘 통하고요. 만난 지 얼마 안 됐는데 편안하게 느껴지는 게 신기할 정도? 친구들한테 얘기하니까 그 오빠가 너한테 관심 있는 게 분명하다고 하는데 저는 솔직히 좀 헷갈려요. 일단 연락은 잘 됩니다. 각자 바쁠 때 빼면 그래도 계속 대화가 이어지는 편이에요. 그리고 한 번은 제가 늦게 귀가하는 날이 있었는데 밤길은 위험하니까 전화하면서 갈래? 라고 하면서 먼저 연락도 해주고요. 물론 같이 있다가 헤어지면 당연히 집까지 데려다줘요. 친구가 하는 말이 평소 완전 프리한 스타일인데 저 만날 땐 한껏 꾸미는 걸로 봐서 이건 백 퍼센트라고 말하더라고요. 저도 이런 모습 보면 저한테 관심 있는 게 맞는 것 같다 싶으면서도 한 가지 확신이 서지 않는 건 그 오빠가 워낙 이성 친구가 많다는 거예요. 종종 만나서 같이 노는 것 같은데 연애 경험도 워낙 많고 여자인 친구들도 많으니 저한테 친절하고 다정했던 매너들이 습관 같은 게 아닐까 싶은 거죠. 게다가 저는 오랫동안 연애를 쉬었던 탓에 너무 쉽게 흔들리고 있는 건 아닌가 싶고 제가 전 연애를 굉장히 안 좋게 마무리했다 보니 좋은 호감의 표시일 수도 있는데 너무 신경 쓰는 건 아닌가 싶기도 하고 그래요. 남자는 아무리 외롭고 연애하고 싶다고 해도 정말 관심 없으면 이렇게 안 챙긴다고는 하지만 괜히 상처받을까봐 정말 이 사람이 좋은 사람일까에 대해서 자꾸 생각하고 망설이게 되네요. 이 오빠가 보여준 호감 표시들이 관계에 있어 긍정의 사인이겠죠?